유리도 계속 두드리면은 언젠가 깨지죠. 세 번째, 네 번째부터는 뭔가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걸 기대하고 롱을 타는 것보다는 뚫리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을 만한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W, X, Y. 그러면 큰 그림에서 A, B, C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12월 6일 금요일이고요. 비트코인 그리고 리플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바이낸스 일봉 차트입니다. 어제 드디어 비트코인이 10만 불을 돌파를 해줬습니다. 근데 어제 밤에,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다시 꼬꾸라졌어요. 그리고 제1차 지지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나온 상황이거든요. 이거를 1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됐어요. 지금 보시면 어제 점심쯤에 갑자기 비트코인이 10만 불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이 1시간 봉 상으로는 여기 채널 상단 딱 터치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참고로 여기 밑에 있는 이 지지 구간은 제가 지난번 브리핑에서도 언급드렸던 자리고요. 제가 프리미엄 방에는 계속 강조를 드린 구간입니다. 프리미엄 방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링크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요. 지금 여기서 두 번이나 큰 유의미한 반등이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또 비트코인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여기를 또 지켜줄 수 있을지, 또 방어를 해줄 수 있을지가 의문이에요. 그런데 유리도 계속 두드리면은 언젠가 깨지죠. 세 번째, 네 번째부터는 뭔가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걸 기대하고 롱을 타는 것보다는 뚫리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을 만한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즉 여기가 뚫리면은 원래 기존에 들고 있던 롱은 손절을 하시던가, 아니면 공격적이신 분들은 뚫릴 때 추격 혹은 돌파 숏을 진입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아무튼 지금 원래 제 1차 저항 구간이었던 여기서 지금 저항을 계속 받았거든요. 계속 한 4번, 5번, 6번 받다가 제가 여기서 해제, 그랬제 날렸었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갔다가 여기서 저항 받고 지금 신고가 기록해주고 다시 떨어지는 중입니다. 되게 난이도가 쉽지는 않죠. 예, 여기서 보통 떨어지면은 이쯤에서 보통 한번 retest가 나올 법도 한데 다시 그냥 떨어져 버렸습니다. 고로 해당 구간은 WS플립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은 이 구간을 가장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한 98,000불 정도 되는데 여기서 계속 SFLB 나오고 있어요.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저항 구간들 그리고 지지 구간들 이렇게 도출했는데, 다시 백지부터 제가 이 구간들을 어떻게 도출했는지 처음부터 한번 작도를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A few candlebongs later.
가장 먼저 주요 LVP 매물대부터 작도하겠습니다. 여기 혹은 여기, 저는 이렇게 범위로 도출을 했거든요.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이렇게 두 개고요. 아, 그리고 여기도 있죠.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여기 SL플립이 많이 일어난 구간 98,000불 정도 되는데, 여기 참고로 여기 있는 이 LVP 매물대가 왼쪽으로 확장을 쭉 해보면은 전 비트코인 고점 부근입니다. 이렇게 해서 범위로는 이 오렌지 박스가 당분간 주요 매물대가 될 것 같아요. 즉 나중에 비트코인이 좀 큰 조정을 받고 떨어진다. 그러면 이 박스를 기점으로 여기서 지지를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 혹은 반등을 보여주지 못하고 뚫릴지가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되게 중요한 추세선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딱 보시면 지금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의 저항을 일으킨 자리예요. 물론 여기 조금 남긴 했지만, 그래서 이 추세선 되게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이거를 이렇게 가지고 오면은 하나의 평행 채널 형성 전략이 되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요, 이게 또 주요 내심 추세선으로 작용을 해요. 자, 얘는 점선으로 제가 두겠습니다. 자, 이 내심 추세선 봐보세요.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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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리고 나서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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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으로는 이제 지지 역할을 하는 추세선으로 전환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세 개 작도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매물대, 지금으로서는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중요하게 고려를 해야 할 High Volume Profile HVP입니다. 지금 이 HVP의 상단을 저희가 LVP 매물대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자, 그러면은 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바로 이 HVP 매물대의 POC 값, 즉 이 매물대 범위 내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일어난 구간을 POC, Point of Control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거기를 하나의 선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Fixed Range Volume Profile 이라는 툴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 HVP 한 단위에 해당되는 기간을 쭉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POC 값이 여기 있네요. 즉 이 뜻은 뭐냐면요. 이거를 제가 볼륨 프로파일까지 켜보면은, 보시면 이 HVP 박스 내에서 수평적인 거래량이 가장 높은 구간 여기죠. 여기가 이제 POC가 됩니다. 그래서 추후에 이 POC 값은 주요 price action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레벨이 됩니다. 주가가 이 위에 있을 때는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기대를 해볼 수 있을 테고, 만약에 이게 뚫렸다 나중에 그러면은 저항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POC 작도해주고 볼륨 프로파일은 지저분하니까 꺼둘게요. 그리고 추세선을 하나 더 작도를 할게요. 바로 이 두 개의 저점을 이어서 하단에 이 매물대 하단에 있는 상승 추세선을 이렇게 작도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복붙해서 위로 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채널 형성 전략이었는데 저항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였는데 비트코인 매수세가 너무 세서 약간의 저항만 보여주고 지금 돌파를 한 상황이죠. 고로 사실상 이 위에 있는 윗단에 있는 이 채널 상단은 지워주셔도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좀 더 유의미한 저항을 보여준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다 그러면 냅둬야겠죠. 채널 상단 retest나 재진입 전략을 또 저희가 적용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보시면 이 정도는 저항이 안 나왔다고 간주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얘는 지워주고요. 그리고 하나 더 여기 밑에 지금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아까 1시간 봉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여기서 지금 지지가 엄청 많이 나줬잖아요. 사실상 여기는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야 돼요. 즉 해당 매물대는 여기가 한 9에서 9.1만 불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이미 두 번 유의미한 지지를 보여줬습니다. 고로 나중에 여기가 뚫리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매물대로 해석을 하셔야겠죠. 아까 1시간 봉에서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요. 여기 저는 이거를 지금 하나의 박스 구간으로 표시를 했는데 일단 LVP를 먼저 뽑자면은 여기 밑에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피보나치 작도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부터 많이 강조를 드려왔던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피보나치 projection 작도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생각보다 1과 1.13에서는 별 price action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자, 1.13은 지우고요. 제가 지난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projection 레벨이 클 때 이 간격이 되게 크잖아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큰 파동을 가지고 제가 작도를 한 피보나치 확장이기 때문이죠. 뭐 이렇게 이런 애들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아니라 얘는 요렇게 큰 애들이죠. 그러면은 1.618과 1.414까지 봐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1.414 이렇게 켜둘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또 피보나치 projection 확장 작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피보나치 작도를 했다는 거는 이거를 우리가 1파로 본다는 거죠. 혹은 이거를 우리가 A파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2파 혹은 B파, 그 다음에 이게 올라가는 게 3파 혹은 10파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엘리엇 파동 트레이더들은 이렇게 1파나 A파로 의심이 되는 파동이 도출되었을 때 이렇게 피보나치 projection을 해주곤 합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자, 1대1까지는 아직 안 갔죠. 자, 1.13 다시 켜줄게요. 자, 그리고 얘는 오렌지색으로 작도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장기적으로 또 중요한 추세선이 하나 있어요. 바로 2018년 혹은 2017년에 형성됐던 여기 이 고점 보이죠? 야, 아직도 기억난다 이때. 야, 저도 참 코인을 오래 했네요. 자, 아무튼 얘랑 2021년 혹은 2022년 사이에 형성되었던 여기 고점을 이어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죠. 그러면 추후에 우리가 위에 저항 구간 도출할 때 또 이런 추세선들을 활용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projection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방금 아까 했던 게 이렇게 세 개 확장 레벨 때렸잖아요. 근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시작점을 보고 이렇게도 projection 작도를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봤을 때는 우리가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도 나눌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1, 2, 3, 4, 5파 이렇게 보는 거죠. 이 엘리엇 파동 시나리오까지 고려를 해보면은 이렇게까지 projection 작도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시나리오를 하나만 고려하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고려를 하셔야 돼요. A 시나리오, B 시나리오, C 시나리오 등등등. 그래서 각 시나리오에 맞는 지지 저항 구간들을 도출을 한 다음에 특정 지지 혹은 저항 구간이 겹친다. A, B, C 시나리오가 같은 지지 혹은 저항 구간을 가리키고 있다. 그런 구간들을 우리는 찾아주면 됩니다. A가 맞는지 B가 맞는지 C가 맞는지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시나리오가 맞는 건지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못 맞춰도 돼요. 다만 우리는 많은 시나리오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런 price action 구간들을 도출을 해서 그 경향성, preference, behavior만 우리는 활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거는 이런 가격 성향들을 활용해서 지지 혹은 저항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지 이 엘리엇 파동 시나리오들을 맞추는 게 아닙니다. 뭐 물론 당연히 특정 시나리오에 더 가중치를 두거나 어느 시나리오가 더 유력한지는 여러 가지 기준들과 조건들을 통해 알아내 볼 수는 있겠죠. 아무튼 그래서 저는 A, B, C 혹은 1, 2, 3 이 시나리오가 아닌 1, 2, 3, 4, 5 이 시나리오까지 고려를 하고 싶기 때문에 요렇게도 피보나치 확장 작도를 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친구는 제가 초록색으로 작도를 할게요. 그러면 지금 현재 방금 작도한 피보나치 확장의 1.13에서 저항이 나온 모습이죠. 자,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작도를 할 건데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 시나리오 이렇게 고려를 해봤을 때는 피보나치 되돌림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작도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저점부터 이 고점까지 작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가 아니라 38을 여기로 보고 48을 여기로 보고 그 다음에 58을 이렇게 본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뭐 ABC나 WXY나 WXY, XZ 아무튼 535 지그재그 나오는 조정파동이겠죠. 뭐 이걸 WXY로 한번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WXY. 그러면 큰 그림에서 A, B, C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어떻게 해석할지는 다 각자 다르겠지만 뭐 기본적으로 그때 제가 라이브 방송했을 때는 여기를 leading diagonal로 봤었죠. 근데 저는 leading diagonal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여기 자료 올라가겠지만 1파와 3파로 이은 이 추세선을 5파가 사실 돌파하면 안 되거든요. 뭐 아무튼 근데 이게 1파든 이게 1파든 이게 1파든 뭐 지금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아무튼 여기 중에 있는 파동을 1파로 보면은 1, 2 아니면 여기 러닝 플랫으로도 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3파 진행 중이냐 아니면 3파가 나오고 4파 나오고 어제 나왔던 그 역대 고점이 5파냐, 그래서 이걸로 ABC가 다 완성이 되고 끝났냐, 일단 크게 이렇게 나뉠 것 같아요. 엘리엇 파동 보시는 분들은. 근데 뭐 지금 사이클 상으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걸 딱 5파네 라고 말하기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죠. 그래서 조금 희망회로를 더 그려보자면은 얘를 3파로 보고 뭐 이제 4파가 이제 앞으로 나오겠죠. 그다음에 5파가 이렇게 좀 나오는 그림이 더 좋겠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A, B, C로 끝나는 게 아니라 1, 2, 3, 4, 5 이렇게 갔으면 좋겠네요. 여기가 C파가 될지 3파가 될지는 아직 알 수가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C파가 아니라 3파이기 위해서는 어디를 잘 지켜줘야 될까요? 바로 여기겠죠. 여기를 1파로 우리가 고려를 한다면은 1, 2, 3 나중에 4파로 의심되는 파동이 여기를 이탈을 해준다? 그러면은 얘는 1, 2, 3이 아니라 A, B, C가 될 확률이 높아요. 고로 앞으로 여기는 매우 중요한 구간이 될 겁니다. 이 매물대는 앞으로 잘 지켜봐줘야 돼요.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도 그렇고 매물대 관점에서도 그렇고 나중에 뭐 조정이 나온다면은 여기 위에서 잘 지지를 해줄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보시면 이 파동 고려했을 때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의 상승 파동으로 보고 피보나치 되돌림 작도를 해볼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아깐가 어젠가 오늘 새벽에 나왔던 이 지지 구간은 이 상승 파동의 0.236 되돌림이었네요. 아무튼 작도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중첩 구간 찾으면 돼요. Confluence zone 찾으면 됩니다. 비교적 많은 기술적 요소들이 겹치는 구간들. 제가 프리미엄 채널에는 업데이트 드렸지만 가장 먼저 여기 볼 수 있겠죠. 여기가 10만 7,200불에서 10만 9,200불입니다. 그 다음 저항 구간은 여기 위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요 추세선과 이 채널 상단, 그리고 여기 이렇게 3개 프로젝션 때렸을 때 1.618 확장 레벨, 마지막으로 이렇게 프로젝션 작도해봤을 때 1.414 확장이 중첩되는 구간입니다. 제가 프리미엄 채널에는 업데이트 드렸죠. 여기가 11만 8,600불에서 12만 1,200불입니다. 일단 이렇게 두 개 저항 구간 보고 있고요. 이 위에도 하나 있는데 그거는 지금 당장 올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만 업데이트 드리고 지지 구간 봐야겠죠. 원래 제가 보고 있던 지지 구간이 여기였잖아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이제 반등이 두 번이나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이제 롱을 대기를 한다거나 매수를 받는 건 조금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여기는 뚫리면 뭔가를 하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90.5만에서 91.8만 불입니다. 조정 좀 할게요. 그리고 여기 81,500불에서 83,200불입니다. 여기는 딱 봐도 이 전체 상승 파동의 236 되돌림과 여기 이 상승 파동의 382 되돌림이 겹치는 자리죠. 그리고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기 채널도 하나 있는데 아까 제가 이렇게일 거예요 아마. 제가 아까 노란색 채널을 표시를 했던 구간이죠. 여기 상단까지 겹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제가 초반에 작도했던 이 내심추세선까지 위치해 있는 자리예요. 근데 여기는 매물대가 없어요. 매물대로 뭔가 기반을 해서 뽑은 자리가 아닙니다. 오로지 피보나치 되돌림과 추세선, 그리고 피보나치 확장, 여기 1 보이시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피보나치 프로젝션 1대1 확장 레벨을 돌파하고 추후에 그 1대1을 기준으로 더 상승 파도로 만들어 확장을 해 나갈지 아니면은 꼬꾸라질지, 그러니까 1, 2, 3, 4, 5 파일지 혹은 ABC 파일지 결정하는 큰 기준이 돼요. 자, 그럼 이 1대1 레벨은 크게 봤을 때 요놈의 프로젝션 레벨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1, 2, 3이냐 혹은 A, B, C냐를 결정짓는 기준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 1대1 레벨이. 그래서 여기서 또 많은 지지가 나오곤 해요. 추후에. 아무튼 이 여러 기술적 요소들이 겹치는 구간입니다. 여기가. 그 다음으로는 요 밑에 여기 보시면 이 상승 파동에 618 되돌림, 큰 상승 파동에 381 되돌림, 그리고 여러 LBP 매물대, 그리고 여기 아까 작도했던 이 채널 하단 등등이 겹치는 자리죠. 70,200불에서 71,800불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거 깜빡하고 작도 안 했네요. 요거 예전에 상방 돌파 성공해줬던 혹은 bull flag이죠. 여기를 제가 계속 냅둔 이유가 추후에 여기서도 retest 지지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도 뭐가 되게 많이 겹치죠. 이 채널 상단, 이 채널 하단, 여기 POC 등등이 겹치는 자리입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당장 올 것 같지 않으니까 일단 이렇게 작동 해 놓을게요. 네, 비트코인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고요. 최근에 개 미친 떡상을 보여줬던 리플 보겠습니다.
A few candlebonks later.
네, 리플도 제 프리미엄 채널 보면은 엄청 많아요. 지금 종목이 70개가 넘어가요. <laughs> 보시면 여기 리플 작도를 이미 해놨어요. 그래서 라이브로 제 차트 실시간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프리미엄 채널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짜예요. 자, 원래 제가 바이낸스 차트를 봤잖아요. 근데 바이낸스 차트는요, 요게 없어요. 아마 이쯤에 상장을 했을 거예요, 바이낸스에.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ticker는 crypto XRP USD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러 거래소들 리플 가격 평균 때린 거예요. 근데 이게 한 가지 아쉬운 게 이게 볼륨 프로파일을 볼 수가 없습니다. 즉 HVP, POC 값을 못 봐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여기 위에 얘를 보고 또 도출해야 되거든요, 매물대들을. 그리고 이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도 여기 있잖아요. 야, 근데 이거 미친 상승이다. 이거는 사실상 누가 이걸 예측을 해요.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언급드렸다시피 리플 분석 많이 올렸잖아요. 지금 이런 양상으로 흘러가는 종목은 지지 구간은 모르겠지만 여기 위에 뭔가 차트를 논하면서 저항 구간을 도출을 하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신빙성이 좀 덜해요. 차라리 여기서 뭔가 수렴이든 횡보든 조정이든 이런 좀 파동이 나온 다음에 이걸 가지고 또 추가적인 기술적 요소들을 도출할 수 있겠죠. 위든 아래든. 근데 지금은 딱 찍고 바로 내려온 지 별로 안 됐어요. 뭔가 이걸 가지고 위든 아래든 추가적인 요소들을 빼낼 만한 그런 파동 혹은 매물대들이 형성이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상 보시면 그렇게 많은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다. 자, 먼저 리플은 여기 돌파를 해준 다음에 여러 retest 지지를 보여주고 이후에 갑자기 그냥 뽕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선만 하나 이렇게 잘 그어놔도 예, 타점을 좀 잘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심추세선 하나 작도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쭉 작도를 해줬고요. 이거를 제가 expand를 해줬어요. 요 놈과 요 놈은 이제 사실 필요 없습니다. 얘는 갑자기 리플이 이렇게까지 가지 않는 한 얘는 마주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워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내심추세선 고려하고 있고요. 또 하나 뽑자면은 제가 여기 작도 안 해놨는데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 이렇게 이어가지고 하나 더 넣을 수 있겠죠. 자, 지금 여기서 작도할 수 있는 추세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방금 제가 작도한 건 이거랑 봐봐요. 의미 있는 고점이 여기 이렇게 세 개밖에 없어요. 여기는 이미 했죠. 그래서 이 세 개 가지고 추세선을 작도할 수 있는데, 자, 얘도 뭐 고려 대상에 포함시킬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얘죠. 얘는 거의 마주할 확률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얘는 지우고 이렇게 두 개 냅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이 stop hunting 레벨 있죠? 이거는 이 하락 파동에 대한 1.13, 1.272 익스텐션 레벨입니다. 다시 작도해 드릴게요. 하나, 둘. 여기가 제일 저점에서 여기 맞춰서 했어요. 근데 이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볼만한 게. 피보나치 되돌림은 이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 지금 0.786, 0.886 있죠? 0.786도 뚫렸습니다. 0.786 지울게요. 0.886 하나 남았네요. 그리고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렇게 작도할 수 있겠죠. LVP, low volume peak 매물대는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은 왜 했는지 알겠죠? 따로 설명 안 할게요. 이제 여기 왜 여기다 했냐, 그리고 왜 여기에 이 S flip 박스, 오렌지 박스 여기다가 왜 내가 작도를 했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파동을 조금 zoom in 해가지고 자세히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딱 봐도 보이죠? 일단 LVP 매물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하나랑 여기 이렇게밖에 없어요. 딱 봐도 여기 되게 많은 지지가 일어났죠. 네, 여기죠. 근데 여기는 이미 보시면 돌파가 여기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얘를 얘로 replace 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겠죠. 아직 여기 돌파 안 해줬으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찍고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크게 저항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여기 되게 중요한 LVP로 작도를 했습니다. 여기 저점 만들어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고점도 만들어줬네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박스를 표시를 했는데 여기 다시 LVP 매물대랑 좀 성향이 비슷해요. 보면 SL flip이 많이 일어났죠. 주가가 이 박스권 아래에 있을 때는 지지를, 위에 있을 때는 저항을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를 찾아놓으면 좋아요. SL flip이 많이 일어난 자리. 볼륨 프로파일 상으로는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이 차트는 볼륨 프로파일 지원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작도를 하려고 제가 바이낸스 차트가 아니라 이 차트를 가지고 온 거고요. 아니나 다를까 그 LVP 매물대, 여기 LVP 매물대는 이미 price action을 보여줬습니다. 반등이 한번 나왔어요. 여기 이제 좀 냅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출한 지지 구간이 어디냐, 사실 지금 조금 애매해요. 정말 확실한 자리, 조금 더 신빙성 있는 자리는 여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1.908에서 1.953, 밑에는 1.352에서 1.397 불인데요. 뭐 지금 보시면 저희가 뭔가를 도출을 하기 위해서 근거를 둘 수 있는 게 이거 두 개밖에 없거든요. 이게 두 개가 만약에 한 구간에 겹쳐 있었다, 중첩 레벨이 높았다, 그러면 거기를 제가 지지 구간을 도출했을 텐데 너무 떨어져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이거를 막 이렇게 하나의 지지 구간으로 보기에는 이건 좀 너무 경우가 없죠. 이렇게 할 바에는 차라리 두 개를 나누는 게 낫겠죠. 근데 이렇게 도출하기에는 중첩 레벨이 아니잖아요. 하나밖에 없잖아요. 0.236 레벨 하나만 가지고 지지 구간을 도출하기에는, 혹은 여기 있는 LVP 매물대 하나만 가지고 지지 구간을 도출하기에는 저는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뭐가 하나라도 겹쳐 있으면은 나을 텐데, 그래서 안 뽑았습니다. 굳이 안 보이는 자리 억지로 뽑는 거 안 좋아요. 안 보이면 그냥 안 보이는 대로 냅둬야 됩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중도적인 입장에서 도출을 해야지, 편향적이게 약간 한쪽으로 치우치게 생각해서 내가 원하는 자리에 아, 여기서 나왔으면 좋겠어, 여기 뭐 지나가지도 않는데 뭐 억지로 밖에 지나간 거 그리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최대한 객관성 유지를 해야 돼요. 공격적인 자리가 안 보이는 거 어떡해. 안 보이면 안 들어가면 돼요. 보내주는 거예요. 또 다른 종목, 다른 자리도 찾으면 됩니다. 이쪽 시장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다리면 자리는 항상 오기 마련이에요. 무리해서 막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 자리, 덜 확실한 자리 이렇게 들어가다간 안 좋게 되는 경우가 많죠. 자, 저항 구간 제가 굳이 하나 도출해보자면은 아까 제가 작도한 이 파란색 추세선들, 그리고 이 하락 파동에 대한 스탑 포인트 레벨들 가지고 도출해보자면 여기 위에 이렇게 하나 볼 수 있겠네요. 얘랑 이렇게 두 개. 제일 좋은 거는 이거겠죠. 여기 혹은 여기 살짝 밑에. 제일 좋은 거는 이 레벨과 그리고 여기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선들이 다 겹치는, 다 중첩되는 이런 confluence zone을 도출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위도 한 이 정도로. 그래서 차트는 2D예요, 여러분. axis가 두 개입니다. 축이. 가격축이 아닌 시간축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 아셔야 돼요. Confluence zone, 중첩 구간이랑 내가 보고 있는 여러 가지 기술적 요소들이 비교적 비슷한 가격대와 비슷한 시간대에 존재를 해야 합니다. 즉 여기가 지나가면은 여기서부터는 이 가격대가 더 이상 중첩 구간이 아니게 되죠. 그래서 제가 도출하는 이 지지 저항 구간들은 유효기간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저항 구간의 유효기간은 여기까지겠죠. 그리고 이 저항 구간은 여기서부터 시작되고 여기서 끝나겠죠. 여기도 여기서 시작되고 여기서 끝납니다. 아무튼 항상 매수 혹은 매도 구간들 도출할 때는 정말 섬세하게 세심하게 관점화해야 합니다. 여기는 뭐 지금 당장 올 것 같지 않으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만약에 리플이 이렇게 뭐 올라온다, 그럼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영상 찍어서 올리는 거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 분석과 관점은 텔레그램 채널에 가장 우선적으로 올라옵니다. 아무튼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뇌동매매 하지 마세요. 다들 성투하세요.